0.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28점 모시기 모시기가 되겠네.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0을 28개 붙여요라니까 29자리 자연수가 되겠지. 맞냐고!
네,
맞습니다.
Yes.
맞아요.
쉽지?
Yes, 아니요.
아니요.
야, 솔직히 이건 쉽지. 막 활용하고 이게 어려우면 너네가 그때
대신 계산이 어려워요.
둘 다 어려워요.
쌤, 이거 시험에 내시면 안 돼요. 이렇게 더럽게 내시면 안 돼요.
이런 거? 자신 없는데.
아, 이렇게 더러우면
아,
선생님!
안 돼요, 진짜.
자, 양수 AB에 대해서 A의 50제곱의 정수 부분은 이게 42자릿수라고 하네.
지수 같은 건 내지 마세요.
정수 부분이 42자릿수. 의 정수 부분은 42자리 수이고 B의 마이너스 50제곱은 소수 36제짜리에서 똑같은 얘기죠. 처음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고 할 때 AB의 10제곱의 정수 부분은 몇 자리니? 몇 자리? 이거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뭐 똑같이 가야 되겠지? 50로그 A가 얼마랑 얼마 사이?
41하고 40.
40?
1. 네.
자리, 그쵸. 41 이상 42 미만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릿수로 얘기해줬으니까. <coughs> 얘는 마이너스 50 B 로그, 아니, 로그 B. 얘가 그럼 소수 36제짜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36 플러스 알파인 거지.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36 이상 누구냐? 마이너스 35 미만 이렇게 들어가겠네.
네.
맞아요? 괜찮지? 그치? 그러면 A, B에 대한 식 만들어야 되니까 얘네 양변 뭐하고 로그 A의 범위 먼저 찾을게요. 그럼 양변 50으로 나누고 마이너스 50으로 나누는 거니까 로그 B의 범위 찾을 수 있죠? 그럼 얘는 이렇게 바뀌겠네. 부등호 방향. 그죠? 크다 이하로. 그럼 얘는 50분의 35, 50분의 36이죠? 맞아요?
네.
그럼 얘를 찾으려고 하면 10로그 AB?
정수 부분이 몇 자리인지 구하여.
10로그 A 몇?
맞지.
네.
10 로그 A 플러스 로그 B로 보면 되는 거죠. 그지? 얘가 지금 몇 점대인지 찾으면 되니까 둘이 뭐 하면 돼? 더 하면 되겠네요.
더하고,
그죠? 그럼 50분의 너는 얼마고? 76인가요? 그리고 등호 있고 없고면 없어야죠?
네.
얘가 그럼 로그 AB가 되겠네. 그치? 얘는 50분의 얼마? 78. 그 다음에 몇 배? 10배씩 넣어줘야 되죠?
10배.
그러면 5분의 76 초과 로그 AB의 10제곱이 5분의 78. 그럼 계산해주면 되죠? 2배 해주고 2배 해주면.
15점 얼마.
그럼 얼마냐? 16점 얼마래? 15점. 얘는 15.2.
그러니까 10, 아니 맞죠.
얘는 15.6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얘도 15점 얼마니까 16자리가 되겠지. 괜찮아요?
아니요.
왜?
단서가 바보다.
너무 그지 같아요.
아이고야.
그건 네 문제야.
수학을 며칠 까먹고 있었네요, 진짜.
왜 이 정도 나오면 차라리 이게 할만하지 않니?
그지 같은 거 보면은 92를 39로 나누고 막 그래야 돼.
할만은 해요. 근데 계산이 어려워서 그렇지.
그래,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풀지.
그리고 그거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아니, 안 했어.
지훈 하고 있어.
아, 나 이거 싫은데.
뭐?
<laughs> 뭐 이러네.
3-3. 싫어.
다리는
걔 거지 같은 거.
근데 오늘은 예제하고 유지하고 둘 다 적어?
어쩔?
미안해.
자, 얘의 소수 부분과 얘의 소수 부분이 같다 그러죠? 그지? 이건 모르겠고, 그러면 얘는 로그 x부터 볼까요? 어쨌든 x를 기준으로 하는 얘기들이니까 로그 x의 범위가 얼마 이상? 2 이상 3 미만이지?
3, 네.
그죠? 얘는 뭐야? 필요가 있을까?
4 이상이에요. 네.
그럼
90.
나 유일하게 좋아하는
2로그 x 어쨌든 소수 부분이 같다는 얘기잖아.
네.
그죠? 2로그 x를 그냥 n 플러스 알파 이렇게 둘 수 있죠. 그지? 범위는 필요하니까 찾아두시고요. 얘는 마이너스 로그 x지? 근데 뭐 이제 정수 부분에 대해서 두 배 되는 게 저기 두 배 된다고 정수 부분이 두 배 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지. 그죠?
네.
1.5를 넘어가면 3배가 되기도 하는 거니까 정수 부분은. 그래서 아예 다른 애로 두시고 소수 부분이 같다는 걸 핵심으로 두면 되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얘나 그래서 얘네 둘이 어떻게 하면 소수 부분은 날려야 정수에 대한 어떤 계산이 되겠지.
네.
그죠? 그래서 둘이 그냥 빼.
네, 네.
그지? 그럼 3로그 x가 어떤 정수가 된다는 얘기지.
N-M.
그죠? 정수 k라고 둘게요. 고로 로그 x는 3분의 k인 거죠. 맞아? 근데 그 3분의 k가 어느 범위에? 2 이상 3 미만 범위에 있는 거지. 그죠? 그러면 6 이상 9 미만 범위에 있는 정수값을 찾는 거죠. 맞니?
네.
그럼 K의 값이 될 수 있는 애가 6, 7, 8이 되겠지.
그대로.
그치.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뭐니까? X가 돼야 하는 거죠?
X의 값.
그럼 X는 뭐니까? 10의 3분의 K제곱인 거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야?
제곱.
3분의 10의 제곱 10의
제곱. 3분.
3분의 7제곱 10의 3분의 8제곱이 되겠네. 그죠?
와우.
그래서 3개가 다 답이 돼야 되는 구조죠. 괜찮나요?
네.
네. 와, 활용이다.
아, 활용.
또 원리합계야?
어디서 많이 본 꼴.
그러네요. 원금 1억 원을. 그럼 단위를 10,000원으로 할까? 아, 억으로 그냥 가도 되겠네. 3-4. 원금 1억 원을 연이율 1%로 1년마다 복리로 20년 동안 예금했을 때 1년마다 들어가는 거고, 그죠?
아, 원리 약해.
예금이니까 계속 계속 집어넣는 거죠. 일단 원리합계식부터 찾아야 되겠네요. 어? 잠깐.
자, 이게.
아니지, 원리합계식을 찾으면 안 되지 지금.
예.
왜냐면 그건 뒷단원이니까.
그렇네. 그거 수열이구나.
그지?
근데 그걸로 풀어도 되는 거야.
잠깐만. 아, 근데 얘는 저기가 아니네. 적금이 이제 1년마다.
얘는 그냥 예금이고 그때는
그지?
얘는 그냥 원리합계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적금이어서 계속 조금씩 넣었던 거고 매달.
그러니까 얘는 그냥 넣어놓는
얘는 예금이고 적금이 이제 분기별로
몇 프로 잠수 타는 거고 이건.
네.
들어가는 거고 달마다 들어가는 거고, 예금이니까 그냥 한 번 넣고 가는 걸로 보면 되겠네요.
와, 진짜 편안하다.
그죠?
대신 얼마 못 범.
너무 편안하다.
그러면 1억 원의 기준으로 몇 배 되는 거예요? 연이율 1% 붙는다는 얘기는 1.01배 된다는 얘기죠.
1.101배.
그러니까 1억을 기준으로 1.01배씩 몇 번?
20번.
그치. 20번 붙게 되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을 때 그 얘 값이 얼마인지 구하라는 얘기지.
야, 대박.
그죠?
로그를 씁시다.
그치. 얘를 실질적인 20번 제곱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야?
로그
20로그 1.01을 이용하는 거죠. 그지? 20로그 1.01이면 20 곱하기 뭐야?
20 곱하기 0044.
0.0043인 거지. 그지? 얘를 계산해주면 얼마니까? 0.086이냐?
네.
그지? 그럼 어떤 식에 이 식이 바로 뭐야? 로그 1.01의 20제곱을 의미하는 거고, 내가 실질적인 계산을 하고 해서 얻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이죠.
네.
승민아, 그지?
내 이름 불게 하지 마. 얘를 계산하고 싶은 거잖아. 근데 어떤 상용로그의 결과물이 너라는 얘기지. 그지? 근데 거기 다 오면 뭐 돼 있어? 0.086이 되는 애는 로그
1.
1.22.
1.22가 그렇다는 얘기지.
와, 대박.
그지? 그럼 너랑 너랑 같다는 얘기네요.
그쵸.
네.
그치? 아, 그래서 1.01의 20제곱은 1.22가 되는 거고 단위를 억원으로 두고 있죠.
억.
그죠? 그럼 1억 2,200만 원 이렇게 되는 거지.
2000. 20년 동안 2200 벌었네요. 와, 대박.
오,
20년 동안 2200.
20년 동안
좋은 거야?
어.
2200이면
그러네.
아니 다른 일을 했겠지 또.
그러네.
약간
1% 너무했다. 그지?
아니, 근데 요새 이제
20년 동안 2200.
너무 너무 저금리인데?
1%면 누가 넣어놔?
야, 근데 한때 1%까지 내려가지 않았냐?
너무 너무
요즘에 몇 퍼센트예요?
이거 너무 옛날에 만들었어 그래. 현실 반영이 안 됐어.
너무 너무 저금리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너무
활용 문제인데 활용 문제가 아니야.
요즘에 적금 들면
저금리야.
어차피 홍성대는 걱정할 필요 없어.
한 3%부터 시작하는 것 같은데?
고금리의 시대.
홍성대 개분
이 양반은
그
살아있냐 아직?
기간 따라 다른데 5%까지 봤어요.
이 책이 5%
응.
근데 홍성대 아직 살아있어?
어.
왜 저요?
살아있을걸?
자, 조용하시고요.
상상고에도 살아있어.
넘이 살아있든 말든. <laughs> 자, 3-5.
어.
A, B 두 도시에서 A시의 인구를 X, B시의 인구를 Y라고 할 때 두 도시의 쌀 소비량 S는 다음과 같다. 이거는 솔직히 상용 문제 중에서 얘는 너무 괜찮은 문제 아니야?
아니요.
대입만 하면 끝나잖아.
맞아요.
네, 시험은 그럼 잘 생각했어.
시험에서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안 나오죠.
식을 만들라고 이거 다 유형이 따로따로 구분돼 있어. 식 만드는 경우, 식이 주어진 경우. 그죠?
이런.
2008년도에 비하여 2016년도에는 A시의 인구가 21%, B시의 인구가 10% 증가함에 따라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비교 대상이 있네요. 2008년과 2016년 A시의 인구와 B시의 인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그러면 2008년도에 비해서 2016년도에 변화가 생긴 거니까 2008년도의 인구를 그냥 X라고 잡읍시다. 가능?
가능.
그 다음에 2016년도에는 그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X에 21% 늘어났다, 증가한 거죠?
네.
몇 배?
1.21.
그렇죠.
일단 인구가 1.1.
좋아요. 그렇지. 1.21x가 되어 있는 거지. 그 다음 B시의 인구가 10% 증가함에 따라 쌀 소비량이 15% 증가했다.
와우.
B시의 인구는 10% 증가했다는 거네. 그죠?
1.1.
그러니까 얘를 Y라고 잡으면 1.1y인 거죠.
네.
맞습니다.
띄어쓰기를 잘해서 읽어야 된다 이게.
암튼 이렇게 변화했을 때 쌀 소비량 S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지? 소비량이라고 쓸게요. 소비량. 그럼 얘는 2008년도에는 뭐였어? 그냥 S인 거지. XY 대입인 거니까.
S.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2016년도에는 뭐가 된 거야?
3일.
1.15S가 된 거죠.
아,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 식들을 가지고 공식에 대입한 결과물은 너와 같다라고 봐야 되는 거지. 맞니?
네.
그러면 대입을 해봅시다.
답이 더러워 보여요.
그럼 1.15S는 다시 쓰면 이렇게 되죠. 1.15 곱하기 K 곱하기 X의 알파 곱하기 Y의 1-알파인 거지.
Oh shit.
맞아?
맞아요.
그치? 그리고 저 두 식을 직접 대입한 결과의 쌀 소비량은 K 곱하기 X 대신에 1.21X가 들어가는 거고 K의 알파 제곱 곱하기, 그죠? 1.1Y의 1-알파 제곱 이렇게 들어가겠죠?
맞아요.
그치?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똑같은 부분들 생략을 좀 시켜주면 되겠네?
생각했습니다. K.
그럼 너는 똑같이 구할 수 있죠? 그럼 좌변은 1.15가 남는 거고요. 우변은 너는 없어질 거고 1.21의 알파 제곱 너는 없어질 거고 곱하기 1.1의 1-알파 제곱 너는 없어질 거고 이렇게
알파 제곱 1.1에
어허허.
되겠지. 지수 분배해주면은요.
재밌네.
맞아요? 수와 문자를 서로 다른 위치라고 보고 계산해야 되지.
맞아요. 네.
이해 안 되면 안 된다고 해요. 자, 근데 배열을 보았더니 뭐가 있어?
지금 제곱.
1.1의 제곱관계 있죠? 그지? 그런 관계는 뭘로 보면 돼? 소수점 무시하고 배열 먼저 보시면 보이죠? 숫자로 볼 땐 잘 보이는데 소수점으로 가면 애들이 잘 못 찾더라고. 그럼 너는 뭐야? 1.1에 2알파인 거고 1.1에 1-알파인 거니까 너는 1.1에 뭐야?
5
알파
알파 플러스.
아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겠네. 그죠?
로그를
맞나요?
네.
취합시다.
그래서 여기 지금 로그 1.1이 딱 나와 있네. 유도되는 과정이 다 나오는 거지, 승민아? 그지? 집중하고. 그럼 양변에 로그 취하면 로그 1.15는 이렇게 가겠지? 알파 플러스 1에 로그 1.1인 거죠. 맞아요?
네.
로그 1.15는 0.0607인 거고, 그죠? 로그 1.1은 0.0414냐?
맞습니다.
맞아요.
4 알파 플러스 1이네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허.
아, 진짜요?
아니면
그럼 알파 플러스 1은 뭐니까? 414분의 607인 거고요. 알파는 414분의 414 빼면 얼마냐?
193, 193,
193.
어?
193.
193이래요.
끝.
그죠?
어이구야. 와, 진짜.
구하라고 하는 게 뭐예요?
그거예요.
이걸 또
그거예요, 그거.
알파네요? 생각보다 쉽게 구해졌네.
답은 더럽죠.
야, 이 정도면 짧지.
숫자 왜 줬다고요?
아니야, 그래도 저걸 가지고 곱하거나 나눈 건 아니잖아. 약분도 안 하고.
어,
약분도 안 되잖아.
그나마 나 성태가 낸 숫자 중에 그나마 나.
아니 저거 일단 답을
좋은데요.
쌤, 예제 끝났어요?
쓰고 약분이 되나 안 되나 계속 계속 고민하다가 답
예.
그러니까요.
쓴다.
약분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르니까 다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문제를 한 3분 동안 풀고 3분간 약분이 되나 안 되나 고민해야 돼.
<laughs> 극단적인데 너무.
그니까요.
한 놈만 패. 얘만 소리수 <laughs> 해가지고 나눠보면 되잖아.
193.
아,
쌤,
그지?
진짜.
설마 진도 더 나갈 건 아니죠?
193?
진도 뒤에 다 좀 땡기긴 해야 되는데.
안 돼요.
아, 쌤,
강한 저항.
Holy shit.
제발요.
10분 동안 얼마나 더 나가겠니? 우리 미래로 밀어보자.
강한.
내가 어제 책을 다 읽진 않았는데 책을 봤는데 게으른 사람에 대한 책이었어.
게으른 사람은 성공해요, 선생님. 걔 돈 많은 사람은
저희는 게으른 사람이 아니, 저희가 게으른 게 아니라 지금 진도를 더 나가면 그게 바쁜 거예요.
193 벌써 나왔어.
아!
누가 내 일기장 훔쳐본 적 있어?
지금은 딱 1밖에
원래 그 개미와 배짱이가 있으면 개미는
너 뭐야? 어? 개미는
일어나 바로
개미 이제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이제
개미는 노가다 하잖아요.
일을 하지.
배짱이는 가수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개미는 이제 중소기업에서 40년 동안 일하다가 이제 은퇴하는 거고요. 배짱이는 이제 네.
슈퍼스타로 이제. 얘는
배짱이 인생.
배짱이 이랬냐?
수십억의 연봉을 받으면서 엔터테인먼트에서 일할 텐데 이게 가능 되겠어요?
배짱이는 놀아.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이제
돈 많이 벌어요.
가수로 성공해서
놀다가 가수가 돼.
그러니까 가수가 되면 그냥 뭐.
그럼 스캔들이 나겠지.
<laughs>
네, 인생이 나락으로 가겠지.
결국 뒤집어려고 갔다가
아니 왜 이렇게 저만 극단적이야?
얼굴도 팔리고 인생도 나락하고.
와, 미쳤다.
아니 왜 좀 이해가 돼요?
바로 미국 이민 가면 돼. 쌤, 그래도
봐봐, 일을 하던 애가 가수가 돼. 그럼 스캔들이 안 나겠지.
그럼 중국 가면 돼.
쌤,
놀던 애가 가수가 돼. 스캔들이 나겠지.
선생님 근데 놀라의 정확한 정의가 뭔데요 이게?
네, 근데 개미는 노가다는 거잖아요. 저거는 일이 아니고 노가다잖아요.
개미?
밥만
개미는 일을
개미
먹잖아요.
하지.
중소기업에서 40년 동안 착취당하다가.
지가 원하는 거 못 사고 못 먹잖아요.
부당해고 당하는 거지.
개미가 착취를 당해서 집을 사겠지.
노가다.
집값이 오르겠지.
아니 노가다를 어떻게 집을 사요?
그럼 인생이 어떻게 성공하지.
집?
노가다를 어떻게 집을 사요?
배짱이는 노가다로 집을 사지.
집 사기 힘든데.
그 집을 못 사. 왜 그런 거야? 덜 일한 거야.
와, 깔끔하다.
아니 선생님 근데 선생님 선생님
진짜 겁나 깔끔하다. 와.
미쳤다.
근데 요즘은 이래도 집을 못 사요.
열심히 일해도 왜 못
쌤 집 샀어요?
네.
산다고?
선생님
덜
나도 그거 물어보려고
집 있으세요?
열심히 한 거야.
선생님 집 있으세요?
집 샀어요?
집.
어?
쌤은 그러면 집
쌤? 쌤은 아직 안 사줬어. <laughs> 집에 살고는 있어.
아.
안 살고
집을 안 살 수가 있나?
그랬다고 한다. 어, 뭐야?
저희
어쨌든 진도는
좀만 더 시간 남겨놓고
배짱이처럼 놀고 있는데 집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진도는 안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진도는 안 나가지만 연습 문제 정도는 봐야 <laughs> 배짱이랑 개미 사이쯤에 있지 않을까.
결론 진도 안 나간다.
개미.
배짱이랑 개미 사이면 뭐해?
배짱이랑 지수.
적당히 일하는데 뭐 있냐?
아니, 개미는 배짱이 행동을 하는데요.
둘 다 지수잖아. 둘 다 벌레잖아.
아, 그러네. 지수와 지수.
개미는 놀고 노가다 하고 놀고 노가다 하고.
지수와 지수.
배짱이 겁나 억울할 거야. 걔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을 텐데 누가 동화를 써가지고 자기 맨날 노래만 부른다고 하고.
아이고.
아니, 배짱이는 어차피
맞긴 한데.
남이 했다가 남이
겨울이 오기 전에 죽기 때문에.
겨울이 오기 전에 죽는다.
야, 근데 그거 너무 신기해. 다 죽어 그러면. 그럼 다시 왜 생겨?
알, 아니.
알.
알이 있잖아요. 알.
알 동안 이제 잠수 타는 거죠.
알이 그러면 겨울 동안 있는 거야?
네.
네. 겨울잠 자는 새끼들도 있잖아요.
자연의 섭리.
다 죽진 않은 건가?
원래 초파리 자연 발생설 이런 것처럼.
너는 왜 겨울에 알을 안 낳니?
초파리 잘 발생.
그러니까 아니 우리 집에는 분명히 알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발생이 없는.
<laughs>
자연 발생이야, 자연 발생.
이게 진정, 진정.
초파리가 그냥 막 생겨나는 것 같아요.
잘리니까 찔러도 그냥 쑥 하고 들어가지. 얘네는 자연 발생이야.
어, 몰라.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아니, 괜찮아.
우리 집에 초파리 겁나 많은데.
현서타만 해봐.
지구가 폭발을 했대. 근데 거기서 뭐가 생겨서 내가 있다?
네가
<laughs> 그런 생각 안 하니?
우리 집에 지우 많은데.
T들은,
바닥에 기어다녀.
그건 아, 그건 안 좋은 거 아니야?
S들은 고통스럽지. 무슨 말똥 같은 소리를 하는지.
우리 집에도 벌레 알 낳았나 봐. 자꾸 어디서 나와 벌레가.
죽일 때마다 지수야 미안해 하고 죽이는데.
같은 벌레가 계속 나와.
그래. 자, 3-4 한번 풀어보세요, 지금.
아침에 한 마리씩 있어.
3-4 직접 풀어볼게요, 연습.
연습 문제요?
네.
싫어요.
왜 그래?
연습 문제요?
네.
이거 풀어서 CU 시켜.
실력을 오늘 실력이 수업 아니 숙제 아니에요?
그래야겠다.
와.
네, 오늘은 직접 살 거예요.
기본 숙제예요?
숙제? 잘 할 거예요.
다 할 거예요?
아.
잘 내줄 거예요.
오늘 이제야.